제목이 다소 공격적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이 최후의 공격을 시작했다. 우리 교회는 이들의 정체를 잘 파악해 대비해야 하며 그리고 알려야 한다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의 세력들이라고 하면 보이지 않게 그리고 드러나지 않게 이 세상을 움직이는 정체로 딥스와 같은 그런 그림자 정부로 보면 될 것입니다. 이들의 목적은 우리 기독교를, 우리 기독교를 완전히 없애고 디지털 사회를 만들어서 단일 통화를 통해 세계 경제를 지배하고 더 나아가 전 세계인을 장악, 통제하려고 하는 세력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교회들은 이런 사실을 하나도 모르고 있습니다. 아주 무서우면서도 두려운 일입니다. 이천구 년 등장한 가상화폐, 이천십오 년 발표한 유엔 어젠다 이공삼공, 이천십육 년 선포된 제사 차 산업혁명 아이디 이공이공 프로젝트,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어난 코로나 사태와 백신 문제, 이천이십일 년 선포된 The Great Reset, 그리고 곧 시행될 씨비디씨 사회, 의료민영화, 디지털 칩 이식 등 이 모든 일이 우연인 것처럼 아니면 인류를 위해서 진행되는 것처럼 혹은 그 어떤 다른 목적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의 모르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상의 모든 계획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어둠의 세력들이 세밀하게 전략과 전술을 짰고 지금은 그 일을 본격화시키고 있고 상당 부분 이들이 계획하는 많은 일들이 그대로 진행이 되었고 앞으로도 진행이 될 겁니다. 이미 어둠의 세력들은 어떻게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협조하고 통제할 수 있으며 그들의 세력하에 둘지에 대한 모든 전략을 강력하게 세워놓았고, 그리고 그 전략을 이루기 위한 세미한 전술들을 시도하고 있고 그 전술들이 거의 다 먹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들의 세밀한 전술을 통해서 대부분의 시험을 마친 상태로 보입니다. 거대 빅테크 기업들은 각자의 역할들을 통해서 다양한 그들의 임무를 수행해 왔었고 지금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구글이라든지 페이스북 등과 같은 거대한 에스엔에스 기업들은 이들의 일에 방해되거나 지장을 주는 모든 에스엔에스는 차단시켜 버립니다. 아마존이라든가 엠에스사 등의 거대 빅테크 기업들은 디지털 사회로의 진입을 주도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거대 빅 제약회사들은 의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서서히 디지털 칩, 이미 전자칩이 들어간 알약이 만들어져서 보급이 되고 있고, 더 나아가서 나노로 만들어진 디지털 칩을 이식할 계획을 마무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죄송합니다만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를 통해 이들은 이들의 일들을 대부분 마무리했거나 곧 진행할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구 년 안에 이 모든 일들을 마무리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유엔 어젠다 이공삼공입니다. 대충 한 삼십 가지 정도로 보이는데 그중 중요한 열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인류를 자신들이 원하는 의도대로 할 수 있다. 전 세계 인류를 자신들이 원하는 의도대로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이들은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더욱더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들은 그 세계 이들의 계획을 밀어붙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사회로의 시스템을 거의 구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디지털 사회로의 시스템, 이것을 전 세계에 거의 구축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아프리카라든지 오지에 있는 이런 곳은 아직 안 되겠습니다만, 그러나 어느 정도 문명이 들어간 곳에는 거의 다 디지털 사회로의 시스템을 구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 이 년 사이에 다 일어났습니다. 디지털 사회를 구축을 하게 되면 이들이 오래전에 연구하고 개발한 디지털 시스템과 적합한 다양한 일들을 본격화시켜가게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현금이 사라지고 새로운 가상화폐의 세계, 새로운 가상화폐의 세계, 그것도 국가가 주도해서 경제를 움직이는 씨비디씨 사회로 가게 될 것이고, 모든 사회 내 시스템들은 디지털 시스템에 의하여서 조정되고 움직여 가게 될 겁니다.
세 번째로 모든 사람에게 디지털 칩을 이식하려는 계획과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디지털 칩을 이미 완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단일 경제, 단일 화폐, 단일 정부 시대로의 계획을 완료해서 곧 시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 사람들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사람들을 컴퓨터와 연동시키려는 신체 인터넷 시대로의 길을 마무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일은 헬스케어라는 명분과 경제활동이라는 명분을 갖고 우리에게 들어올 것입니다. 우리 사람의 몸을 디바이스하는 작업을 여섯 번째로 이미 마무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곱 번째, 인류를 메타버스 안으로 집어넣어 자신의 실제적 삶이 서서히 사라지도록 만들어 갈 것입니다. 여덟 번째, 매스컴이라든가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거나 속여서 새로운 통제 시스템에 길들여지도록 할 것입니다. 이미 모든 매스컴입니다. 뭐 대부분이 아니라 모든 매스컴은 어둠의 세력들의 조종대로 움직이는 그들의 것입니다. 아홉 번째, 매스컴이라든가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람들의 올바른 판단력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새로운 통제 시대인 짐승정부 시대, 그리고 짐승의 표 시대로 들어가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열 번째입니다. 전 인류에 대한 새로운 신분증명과 신용 시스템을 통해서 저항할 수 없도록 하면서 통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삼십 가지 정도를 제가 살펴보면서 그 중에 열 가지 정도 우리들에게 밀접하게 관계가 있는 일들, 그리고 그 중에는 성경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내용들 잠깐 한 열 개 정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만은, 이런 내용들을 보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 신앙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우리 기독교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획을 자세히 보게 되면 결국은 성경을 이루는 일이 되고, 자연스럽게 이 내용 가운데서는 우리 기독교를 없애는 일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자체를 없애는 제일 좋은 방법은 박해나 핍박, 탄압 이렇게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독교는 더 강하게 뻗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전략을 바꾸어서 외부적인 압박보다 내부에서 자중질환을 일으킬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기독교가 스스로 기독교를 없애도록 하는 일, 그 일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은 성경과 다른 교리입니다. 다른 복음이죠. 이것을 정통교리와 비슷하게 그렇게 만들어서 교회에 계속 주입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따르도록 하는 그런 일입니다. 성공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성공을 했습니다. 차별금지법, 다원주의, 상황주의, 포용주의, 신복음, 신사도, 열린 예배, 씨씨엠 이런 모든 것들이 이들이 만든 계획들인데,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지금 교회는 스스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종교통합에 박차를 가할 것이고 디지털 칩의 이식 등이 교회 내로 물밀듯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물론 사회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교회가 이런 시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반역, 하나님을 공격하는, 또 성경에 대하여서 잘못 가르치는 일들에 대하여 맞서서 싸워야 되는데, 교회는 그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문을 활짝 열어서 이들을 받아들이고 환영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백신 사태를 보면 충분히 알 수 있고, 그리고 이미 디지털 칩 시대를 대비해서 키오스크를 교회에 도입하여 헌금을 하는 교회도 생겼고, 많은 교회들이 메타버스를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미 백신을 통해서 교회 실험에 성공한 어둠의 세력들은 아주 쉽게 자신의 목적들을 달성할 것으로 보이고, 교회는 이러한 세력들에 의하여서 정통 교리가, 정통 교리가 우리 선조들이 목숨 걸고 지켜왔던 하나님의 바른 말씀이 약간 변질된 이들에 의하여서 처참하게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현 어둠의 세력은 이미 이런 일들 대부분 성공을 했고, 더욱더 교회가 쉽게 배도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는데 자신감을 얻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디지털 사회의 핵심은 디지털 칩 안에 있음을 자주 언급했습니다. 원래 디지털 제품은 그 안에 모두가 다 반도체 칩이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인간도 결국은 하나의 디지털 제품이 되면서 우리 몸 안에 디지털 칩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나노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 수천만 개, 수억 개가 들어와도 우리 몸은 전혀 이상이 없이 반응을 할 수 있고, 이 나노 칩이 의료 혜택으로 우리 몸에 들어와서 표적 치료하고 그리고 수많은 질병들을 케어해 준다고 하면 사람들 대부분 받죠. 그리고 이 나노 칩을 조금 발전시켜서 경제활동과 신분증명, 그리고 모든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칩, 우리 몸에 넣는다고 해서 우리 몸 특별한 이상 없이 자연스럽게 그런 사회로 맞추어져 굴러가게 됩니다.
수많은 나노 칩이 건강적 헬스케어라는 명분으로 이미 우리 몸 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머지않아 제법 부유한 사람들은 대부분 나노칩의 혜택을 받게 될 겁니다. 나노칩 안에 전자화폐가 들어오게 합니다. 이게 씨비디씨와 연동이 되죠. 그리고 우리 교회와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환영하며 받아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백신 사태가 그렇게 될 것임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노 디지털 칩이 우리 몸에 이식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너무 많이 있고, 교회는 만약 이런 사회가 된다면 칩 이식이 되지 아니하면 헌금이 안 됩니다. 헌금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홍보도 해야 되고 이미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한 교회도 있습니다. 거짓된 교회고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거짓 혜택이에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혜택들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겨내야 됩니다. 현재 어둠의 세력들이 발전시킨 과학 있죠. 이 과학은 많게는 오십 년 정도 앞서 있습니다. 적게로는 이십 년 이상 지금 현재 기술 발전보다 앞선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들은 디지털 세계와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디지털 시스템이 거의 완성되면서 하나하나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현재 나타난 이 대부분의 기술들은 이미 이십여 년 전에 완성된 기술로 보면 틀림없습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교회를 무너뜨리고 세계를 하나로 묶어서 통제하려는 일련의 일들, 이 일들은요, 어제 오늘의 계획이 아닙니다. 수백 년 전부터 만들어진 계획이고, 이 계획이 점진적으로 진행되어 오고 추진되어 왔는데 이천십오 년 어젠다 이공삼공을 발표하면서 이들의 계획이 이제는 마무리해야 되겠다라는 나름대로의 확신을 갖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이 어둠의 세력들은 그때쯤 되면은 거의 완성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무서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시대에 대해서 너무 너무 안일합니다. 안일하다 못해서 먼저 나서서 이 시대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으라 그랬습니다. 본받지 말으라는 것은 따라가지 말아라, 함께하지 말아라, 싸워라, 거부해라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해당되는 말씀 맞죠?
교회가 이렇게 어둠의 세력에 동조하고 그들을 따라가는 일에 문을 오픈해서 물밀듯이 어둠의 세력들의 그 모든 계획을 받아들이고 있고, 성도들은 모릅니다. 모르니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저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조만간에 우리 주님이 직접 주의 자녀들을 깨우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때를 준비하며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고 이 일에 최선을 다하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라나타.